안녕하세요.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저희 세모중고차에서 판매하고 있는 차량은 절대 침수 차량이 아닙니다. 혹여나 침수 차량일 경우 전액 환불 및 취등록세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 시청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리기 위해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플래그십 세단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플래그십 세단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가 몇 가지 있죠? 벤츠의 S클래스, 비엠더블유의 칠 시리즈가 떠오르고 있는데요. 유일하게 그 두 차종에 견줄 수 있는 차량, 바로 앞에 있는 렉서스의 LS 육백 하이브리드 long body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렉서스 차량 브랜드 자체가 정말로 견고하고 잘 만들기로 유명한 브랜드지만 실내 승차감도 플래그십 세단답게 우주선 같은 느낌을 많이 받게 해주는 큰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의 차량 공식 모델 명칭은요, 렉서스 LS 육백 long body 하이브리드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천십삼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단순 교체는 휀다 두 개만 있는 주행에는 전혀 지장 없는 교체 부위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안에 비춰지는 미세누유, 전 차주분께서 정말로 애지중지 잘 관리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직접 오신다고 하면은 리프트를 띄워서 확인도 가능하니, 가능하시니까요. 걱정 안 하시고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의 차량 LS 육백 하이브리드 차량이어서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래그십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연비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잔고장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일본의 브랜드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정말로 금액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차량 페이스 리프트가 된 모델인데요. 현재 판매 금액이 이천육백칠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에 모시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엔카라든지 타 사이트를 비교해 보셔도 페이스 리프트된 모델 중에서는 전국 최저가라는 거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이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두가 굉장히 길었는데요. 저와 같이 차량 관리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룸 사운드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으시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 사운드도 하이브리드만큼 굉장히 정숙한 사운드인 거 들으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엔진룸들이 전부 카바로 둘러싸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미세누유 확인 저희가 어떻게 하느냐, 저희도 성능 검사소에서 의뢰를 맡겨서 저 그분들이 직접 리프트를 띄워서 일일이 확인을 하는 부분이니까요. 명백히 저희 성능지에도 미세누유 없음으로 전부 다 체크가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간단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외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둘러보고 오셨는데요. 저와 같이 꼼꼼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디자인, 네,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삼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줌 face body lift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독특하게 눈에 이렇게 모래시계를 닮은 듯한 앞 그릴 전면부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체적인 바디 색상이 블랙 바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관리하시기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정말로 깔끔하게 잘 관리하셨습니다. 광택 작업까지 어제 잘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붓터치가 난 흔적, 어디 하나 크게 스크래치가 난 흔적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 선명도 정말로 선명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백화현상이나 같은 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선명도 나오고 있고요. 그릴에도 물때 흔적 없이 모래시계를 닮은 듯한 이쁜 디자인의 그릴, 그리고 헤드라이트 쪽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부 옵션으로는 전방감지 센서와 라이트 워셔 함께 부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측면으로 넘어오셔서요, 휀다 바디 본넷 사이, 네, 이 휀다 부분이 교체 부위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단차 단색 카메라에 다 가까이 비춰지는 것처럼 정말로 없이 작업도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서 요 교체 부위라는 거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휠로 넘어오셔서 휠에도 휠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휠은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 차량은 네, long body 모델이기 때문에 측면부가 정말로 깁니다. 카메라로 비춰지는 것처럼 앞도어, 뒷도어가 정말로 널찍이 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도장면 또한 문콕의 흔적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플래그십 세단에는 당연히 이렇게 진한 썬팅이 틴팅 농도 진하게 들어가 있어야지 프라이빗한 느낌도 많이 받으실 수가 있고요. 뒤쪽 휠로 넘어오셔서 뒤쪽 휠도 당연히 십구 인치 휠이겠죠. 휠 관리 상태 네 쪽 다 퍼펙트 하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 앞쪽과는 다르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네요. 네, 후면부 디자인과 관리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후면부 디자인, 아, 확실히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넓고 웅장한 플래그십 세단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관리 상태도 정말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뒷유리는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깔끔하고요. 트렁크 lid 쪽도 어, 디자인과 관리 상태가 굉장히 이쁩니다. 이 렉서스가 요즘에는 디자인 정말로 잘 만들기로 유명해서 어, 저도 탐이 나는 모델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이 리어 램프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는데요. 백화현상이라든지 파손된 흔적 같은 것도 전혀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쪽 트렁크 lid 쪽에 엠블럼과 크롬 상태도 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를 뜻하는 파란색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크롬 상태도 물때 흔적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는 당연히 듀얼 배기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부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올라갈 때 전압이 딸리는 흔적 없이 잘 올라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long body 모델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넓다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의 트렁크 공간밖에 안 나옵니다. 하지만 그만큼 뒷좌석이 얼마나 넓겠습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트렁크 관리 상태도 오염도 흔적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닫아보면 닫힐 때도 전압이 딸리는 흔적 없이 잘 닫히고 있고요. 하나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번호판 부분이 살짝이 파손된 흔적이 있어서 저희가 새 걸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오셨을 때는 정말 번호판마저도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을 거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일 열 옵션과 관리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로 들어왔는데요. 먼저 시동 걸고 관리 상태 한번 비춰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은 당연히 버튼 시동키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하이브리드 시동이 걸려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실내 사운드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 관리 상태랑 옵션들도 한번 저와 같이 살펴보시죠. 일단은 굉장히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ambient light가 확 눈에 확 띄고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도 ambient light 시공을 직접 해 놓으셨기 때문에 차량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차량입니다. 그 루프 쪽으로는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썬루프 작동 또한 굉장히 잘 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독특하게 루프 재질이 굉장히 고가의 소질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어우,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많이 받게 해주는 루프 재질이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 쪽 관리 상태도 어, 주행거리 대비 시트 관리 상태 정말로 퍼펙트합니다. 얼마나 관리를 잘 하셨는지 어디 하나 찢기는 적 하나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기능, 그리고 도어 트림 쪽으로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도 함께 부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넘어오셔서 센터 fascia 쪽 한번 보시면요. 대시보드에는 이런 고급 차량에 당연히 스티커 부착물 있으면 서운하겠죠. 오염된 흔적이라든지 스티커 부착물 하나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 센터 fascia 쪽에는 정말로 넓은 인치수의 내비게이션 기능과 디스플레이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이 조금 더 독특하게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서 사용을 가능하시다는 거 알아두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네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리면 선명한 화질에, 정말로 선명한 화질에 후방 카메라 넓은 인치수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아날로그한 렉서스의 시계 장착되어 있고요. 공조기 시스템 dual full auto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시스템과 별도의 수납 공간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는 디아이에스 마우스 셔틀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과 일열 통풍과 열선을 조절할 수 있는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많은 버튼들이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직접 오신다고 하면은 제가 하나하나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핸들로 넘어오셔서 핸들에도 우드 라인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플래그십 세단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coughs> 그리고 핸들에는 트립창과 핸즈프리 기능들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칠만 오천이백사십사 킬로미터 나타내져 있고요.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게 나타내듯 경고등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무수히 많은 옵션들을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이 열도 똑같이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로 넘어왔는데요. 이 열은 당연히 플래그십 세단 일 열보다는 이 열이 좀 더 많은 옵션과 많은 편의성이 갖고 있을 텐데요. 옵션과 사용 상태 하나하나 설명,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 당연히 안마 시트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손을 보시는 것처럼 안마 기능이 실제로 되고 있어요. 당연히 이 열 이쪽과 제 쪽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것처럼 armrest 쪽에도 많은 옵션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과 통풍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는 시트고요. 오디오 기능과 보시는 것처럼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전동 햇빛 가리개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사 인승 모델이어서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의 디스플레이를 확인 가능하신데요. 이렇게 리모컨을 사용하시면서 편안하게 주행을 이 열에서도 즐기실 수 있는 회장님 차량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 차량 구매하시고 저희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도 이 열에서 만화 같은 거 틀어놓고 주행을 하신다면 자녀들도 정말로 좋아할 것 같네요. 이렇게 이 열까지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과 함께 디자인이 너무 예쁜 렉서스 엘에스 육백 하이브리드 long body 차량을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이 long body 차량 같은 경우에는 버튼들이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작동 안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저희가 사전에 다 검사를 해봤지만 작동 하나도 안 되는 부분 없이 잘 작동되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의 차량 준 페이스 리프트가 된 이천십삼 년형 long body 엘에스 육백 차량을 전국 최저가 이천육백칠십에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셔야지 빠른 이 차량의 오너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